이 고기가 어떤 고기라고 생각해?
오빠, 먹기만 그런다.
Hi.
안녕하세요.
와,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헐, 대박.
아우, 아우. 와, 냄새 너무 좋다.
와.
선배님, 근데 저희 뭐 고기만 먹어요?
아, 그, 아씨, 그 살려 했는데. 아, 맞다. 너희한테 말, 말하려고 했는데. 올 때.
아, 그럼 제가 사올까요?
같이 갈까?
아니야, 아니, 저 금방 갔다 와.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
바로 앞이야.
음. 고기 누가?
맛있어?
어, 그 맛있는데요?
좀 더 얹어줄게.
고기 누가 사는 거예요, 이거?
내가 갖고 왔지.
<laughs> 선배님, 고기가 너무 빨간데? 뭐야 이게? 무슨 고기야 이게?
맛있을 거야, 현석아.
네?
맛있을 거야. 진짜 맛있을 거야.
어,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이렇게 세팅을 제가 지금 해놨는데 이제 윤희가 현석이 형을 데리고 오면 현석이 형 반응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게? 아니 왜?
아니, 조, 조용히 해봐.
왜? 응? 뭐야 이거?
어.
피인데?
뭐 아니야.
피.
열지 마요.
아니 아니 봐야 돼 이거.
아. 뭔데?
아이씨. 사람인데? 아, 좆됐어 이거 지금.
뭐 봐? 그거 왜 봐?
아, 이거
왜 봐!
저는 저는 근데 선배 편이에요. 진짜로. 내가 도- 도와드릴게요.
뭘 도와줘. 방금 이거 같이 먹었어, 우리.
아, 아까 그
네가 먹은 게 이거야. 우리 공범이야, 공범.
아, 아니 저는 삼겹살 먹었어요, 선배님. 저는 안 먹었어요.
윤희야, 네가 먹은 게 이거야.
아니야, 아니 나는 아, 아
그게 아니라 신고해야지, 신고하려고.
아니 가만히 있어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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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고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선배님 그게 아니고 제가 아니 일단은 도와드리는 게 맞지.
아니, 뭘 도와줘요. 사람을 죽여.
아, 좀 다쳐 좀.
신고해. 신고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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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희 아니
신고는 해야죠.
신고해.
아니 아니 윤희 가만히 있어봐 좀.
아! 아니, 신고는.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
야 씨발 신고해 신고해 야 신고해 빨리 신고해. 야 씨, 야 씨, 아니 아니 선배 아니야 신고하지 마 신고하지 마 그래 아니 신고하지 마. 아니 아니 진짜로 선배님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아니, 신고해.
아니야 아니야 신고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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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빨리 신고하라고. 야 아니 아니 선배 아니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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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하지 마.
그러니까 왜 봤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아 씨발
뭐야? 기절했어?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laughs>
아, 미안해, 미안해요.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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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다행이야, 진짜로. 진짜 다행이야.